돼 이끌어가고 있는 글로벌 상공회의소가 한국의 중소기업들의 미국 진출을 돕기 위한 사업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글로벌 상공회의소의 한명수 회장은 오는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틀 동안 할러데이인 라미라다 호텔에서 이천십구 남가주 캘리포니아 비즈니스 엑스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일 년 동안을 애프터케어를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희 글로벌 상공회의소가 조금 이제 면적이 좀 있어서요. 일 층에 이제 상설 전시관을 만들어서 그 저희가 바이어나 distributor들을 초청해서 상품도 보여드리고, 어, 그 다음에 어, 애프터케어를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실질적 효과가 있고.
요즘 경기가 어려운 대한민국 이런 여러 가지 여건을 고려해서 미국 주류 사회에 진출하는 중소기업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서 이제 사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날 개최되는 소칼 비즈 엑스포에서 한국의 우수한 상품, 뛰어난 서비스를 가진 기업들을 일 차로 백 개, 또 이제 봄 시즌이 잘 되면 이 엑스포를 통해서 가을에도 하고 또 후에는 내년에는 사계절을 염두에 두는 그런 희망적인 목표로.
또한 한명수 회장은 이번 엑스포를 시작으로 미국 진출을 원하는 한국의 중소기업들과 소상공인들의 지사 또는 연락사무소 역할을 포함해 미국 출장 시 픽업과 통역, 관련 사업 정보 제공 등 다양한 방면에서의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의
변명식 명예대회장도 소상공인과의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글로벌 상공회의소의 도움을 받아 엑스포는 물론 한국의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미국 진출이 효과적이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달력이 있는 분이 글로벌 챔에.